못 참겠다. PBE 서버 체험하고 올게요.
<laughs> 참으세요. 데프트님은 DRX 케틀 스킨 공짜로 받나요? 제가 사면 저한테 스킨 수익이 오니까 사실상 뭐 다 오진 않겠지 뭐. 어느 정도는 공짜 아닐까요? 근데 이거 감정 표현은 쿠폰 주시긴 했어요. 이거 주실라나 그러면? 아니 근데 제 스킨이 나오는데 저는 돈 주고 사도 되죠. 내 건데 돈이 대수야? 내 스킨인데 나는 비싸게 팔아도 산다. 1,000만원에 팔아도 산다. 난 1,000만원에 사고 굶지 뭐. 밥 안 먹으면 그만이지. 1,000만원에 팔면 저도 사주세요라고. <laughs> 여러 개 사기엔 한 많이 굶어야겠는데?